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통역의 기술 시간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어, 간단한 미국 경제 관련 이야기인데요. 어, 미국의 노동자, 그러니까 구인난을 겪고 있는 업체들이 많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일할 사람을 찾지 못해 애태우는 고용주들이 많습니다. 거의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로 폐쇄했던 영업장들이 다시 문을 열고 있지만 돌아오려는 사람들이 크게 줄어든 탓입니다. 음, 일견 복잡해 보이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뼈대를 좀 봅시다. 일단 고용주들이 많다 이렇게 들어갔는데 일할 사람을 찾지 못해 애태우는 이런 식의 구조인데 음, 이럴 때 there 구문을 쓸 수는 있죠. 그러니까 there are many American employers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there are many American employers 이렇게 들어갈 수는 있는데 굳이 그렇게 갈 필요 없이 그냥 주어 동사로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many American employers 이걸 주어로 잡을 수 있겠네요. 그죠? 아, 미국에서는 이 말은 American 이란 말을 씀으로써 할 필요가 없죠. 오케이? 결국 중요한 건 여기서 애태운다란 말이에요. 애태운다. 어, 글쎄요. 고용주의 입장에서, 사용자의 입장에서 사람을 찾지 못하면 결국 애태우는 건 맞는데 이런 맥락에서 굳이 이런 말을 할까라고 생각하면 좀 이상해요. 영어에서는. 그러니까 뭐 anxious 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그러면 충분히 정보 전달은 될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가 주어가 어떤 어려움을 겪는 상태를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패턴이 뭐죠, 여러분들? Have a hard time, have a tough time, 또는 have difficulty and have trouble. 뭐 이런 표현들을 주로 쓰는데 중요한 거는 이런 패턴에서 뒤에 언제나 ing를 쓰세요. 그러니까 분사로서 처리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거기서 to do라든가 또는 in doing 이렇게 부사적으로 사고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have a hard time. 자, 일할 사람 찾기 어려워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have a hard time finding이 와야죠. Finding workers. 그죠? 어, 끝났네요. Many American businesses 또는 many American employers are having a hard time finding workers 하면 끝난 거예요, 지금. 그죠? 어, 결국 그 자리에 have a tough time 또는 have difficulty 이렇게 가도 되고요. 애태운단 말을 거기다 집으면 되게 이상해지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many American employers are now being are now anxious because they have hard time. 또 얘기해야 돼요, 어차피. 그죠?
자, 거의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로 폐쇄했던 영업장이 문이었다. 그러면 중요한 아이디어 먼저 봅시다. 일단 이들의 사업장 또 영업장이 다시 문을 열고 있다야. 그죠? 그런데 돌아오려는 노동자들이 크게 줄었다. 자, 이건 좀 뒤에 생각합시다. 우선 영업장들이 문을 다시 연다. 동사 뭘까요? 음, reopen 하는 거예요. reopen 하면 끝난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 these businesses 또는 their businesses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고요. 그러면 are reopening, 그죠? They are reopening 이런 식으로 동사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거고요. 어, 뒤에 앞에 거의 이 년 동안 이거를 다 빼고 생각하자고요. 어, however 어때요? But 돌아오는 노동 어, 사람들이 크게 줄어들었다. 이럴 때 이게 좀 문제인데요. 우리가 한국어의 질서에 자꾸 맞춰서 영어를 하시는 분들 이럴 때 the number of workers who are willing to return to work has decreased a lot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딱 박스에 맞춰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굉장히 비효율적인 영어고 어, unnatural하게 들려요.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주어를 not enough workers 이런 걸 주어로 생각하세요. 오케이? 그러니까 충분치 않은 노동자들이 are returning 하는 거예요. 오케이? Are returning to work 또는 are returning to fill the jobs. 그러니까 이렇게 빈 일자리들을 채워준다고 보는 거죠. 이럴 때 fill the jobs란 말도 가능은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뼈대는 지금 그러니까 these businesses are now reopening, but 어떻게 하죠? There's, there are not enough workers, 이렇죠? Who are returning to work 또는 who are returning to fill the jobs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요. 근데 이제 부연 정보를 중간에 거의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로 폐쇄했던 이거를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그러니까 their businesses 그런데 중간에 컴마죠? 쓴다면은 그러니까 almost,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after almost two years of closing during the pandemic, 그죠? 아, 이번 팬데믹 기간 동안 거의 이 년 동안 closing 한 상태가 있은 후 are reopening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어갈 수는 있어요. 근데 구어체라면 그냥 일단 던지세요. 그러니까 now these businesses are reopening after almost two years of closing. 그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However, there are not enough workers. 이런 식으로 there are not enough workers. 근데 여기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not enough을 좀 더 강조해서 턱없이 모자란 숫자의 노동자들이 돌아오고 있다. 이렇게 된다면 결국 not nearly enough. 이럴 때 nearly라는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That's not nearly enough 하거든요. 아, 턱없이 모자라 할 때도. 그래서 not nearly enough workers are returning to fill the jobs. 이런 식으로 사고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풀어서 생각을 해보죠.
Many American employers are having a hard time finding workers. 자, are having a hard time 또는 are having a tough time 또는 are having difficulty, are having trouble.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finding 이런 식으로 ing 형태가 와야 돼요. Their businesses are reopening. 그냥 reopen 하는 게 제일 빠르고요. 오케이? After almost two years of closing. 자, 일단 여기까지 끝낼 수는 있죠. 그런데 지금 팬데믹 기간 동안이라는 말을 해주는 게 정확하겠죠. During the pandemic. But not 또는 not nearly enough workers are returning to fill the jobs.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어, 뭐뭐한 탓이다 이것 때문에 앞에다가 this is because their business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영어는요, 이렇게 this is because라고 굳이 강조할 게 아니라면 안 해도 그 내용의 흐름상 청자가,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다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탓이다, 때문이다 이런 거 다 일일이 영어로 옮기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되게 어, 비영어적으로 들릴 때가 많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도 어, 기본 단어들 많이 공부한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이 회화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표현들이니까 잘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